개인의 영달을 위해서라면 공직자의 도리와 의무는 알바 아니라는 한동훈 장관의 무책임과 오로지 총선에만 혈안이 된 윤석열 대통령의 아나무인 국정 운영이 점입가경입니다. 애초에 대통령에게 국정 운영의 연속성과 안전성은 안중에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. 후임자 지명도 되기 전에 급하게 떠나버린 한동훈 법무부 장관, 선거 출마를 위해서 취임 삼 개월 만에 그만둔 방문규 산자부 장관, 대통령이 행정부 인사 한 명 한 명 당연하듯 총선용 말로 쓰는 데 있어서 국민 앞에 부끄러움은커녕 뻔뻔하기까지 합니다. 이뿐이겠습니까? 대통령의 선거 개입은 오늘 내일의 문제가 아닙니다. 지난 이십일 일 대통령이 서울 중랑구를 방문했습니다. 도심 재개발 문제 관련 일정이라는데 대동한 인사들을 보십시오. 서울시장과 국토부 장관은 물론 해당 지역의 국민의힘 당협위원장까지 가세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재건축과 재개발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겠다 발언했는데 대통령이 국민의힘 당무 개입으로 부족했던지 선거 개입을 넘어서 이제는 선거 운동을 노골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헌법 유린 국민 우롱입니다. 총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윤 대통령이 그렇게 부르짖던 가치, 철학, 공정과 상식을 불공정과 비상식으로 읽고 계신 국민이 한둘이 아니라는 점을 대통령과 정부 여당은 명심하길 바랍니다.